사람의 흥미는 선천적이며 저마다 다 다른데 삶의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잘 찾아내야 한다. 혼자 생각하는 걸 좋아하는 나는 내 흥미를 잘 찾아냈다 생각하는데 36년 살고 발견한 내 취미는 결국 술이다. 체력을 너무 소비하는 느낌이 들어 취미 생활을 줄여볼까 하는데 취미를 줄이는 건 정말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다. 그래서 찾은 지속 가능한 취미가 바로 요리인데 결국 요리를 하면 술을 함께 먹게 되니 답답할 노릇이다. 악순환의 고리를 선순환으로 돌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번 생에는 힘들지 싶다. 30대 중반이 되니 어느덧 직장 생활도 10년차, 초임 때 10년차 선배들은 고수로 보였는데 내 현실은 여전히 눈만 동그랗게 뜨는 막내. 경험이 쌓인다는데 쌓이는 건 나이뿐이고 흐르는 물에도 콩나물은 자란다고 하는데 자라는 느낌이 1도 나지 않는다. 답답하다. 그래도 돌아보면 피가 되고 살이 된 경험들이 있긴 한데 그중 하나가 진짜 눈치가 좋은 사람은 눈치가 없는 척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것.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모르는 척 해야 할 때가 종종 있는데 가늘고 길게 가려면 그럴 때 진짜 눈치껏 잘 행동해야 한다. 너무 잘해서 너무 큰 기대감을 주는 것도 위험하고 너무 못해서 아무 기대도 없게 하는 것도 위험한데 적당히 바보인 척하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한다. 부업 중 하나인 교사로서의 복장을 준비하기 위해 백화점에 왔다. 나이키 매장은 보통 건물 가장자리에 있는데 여기도 가장자리에 있었다. 옷은 보통 나이키에서만 구매하는 편인데 메이커를 통일하면 옷을 매칭하기 편하고 아침마다 옷 고르는데 머리 쓸 일이 없어 여유로운 출근 준비를 할 수 있다. 여유로운 아침 출근 준비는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던 아침에 여유로운 커피 한잔하는 하루를 주도하는 느낌의 전문직 어른 같은 느낌 같은 느낌을 주는데 현실은 오늘 할 일을 오늘 아침에 계획하는 하루형 인간으로 살고 있다. 룩북을 하면 떡상할 수 있다는 말에 떠올라서 해봤다. 카센터를 갈 때마다 눈탱이 쳐맞을 준비를 하고 가는 편인데 모르는 게 약이라고 자세히 알아보진 않으려고 한다. 내 가족이 아프다면 회복이 먼저니까 돈 생각은 먼저 안 할 텐데 추억을 함께했고 앞으로도 함께할 내 차도 좀 더 아껴줘야겠다. 영상에 보이는 건 수능 끝난 자녀를 태우러 온 보호자님들의 차량이다. 수능이 큰 시험 같긴 해도 19살에 만든 결과가 인생을 결정지을 순 없기 때문에 수능은 생각보다 큰 시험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초년의 성공은 인생의 독이라는 말이 있는데 예전에는 한 방을 빵빵 터뜨리는 사람이 대단해 보였는데 요즘에는 한 분야에서 꾸준히 오래 유지하는 선배들이 더 대단해 보인다. 예전에는 술은 무조건 친구들이랑 왁자지껄 먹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것저것 하느라 바쁜 요즘은 혼자 먹는 술이 너무 편하고 좋다. 그렇다고 같이 먹는 게 싫은 건 아닌데 아무튼 아무도 술을 따라주지 않을 땐 두 잔씩 따라다가 병에다 짠하면서 먹는다. 소고기는 정육점에서 포장되어 있는 것보다 두껍게 썰어달라고 주문해서 구매하는 편인데 그렇게 하면 진공 포장해서 뜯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썰어 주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신선한 소고기를 먹을 수 있다. 네, 오늘도 허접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